데이터 시각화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타이타닉 침몰 사고는 1912년 4월 14일에서 15일에 발생한 여객선 사고입니다. 저는 타이타닉 사고 규모를 파이썬을 통한 그래프로 나타내 봤습니다. 구성 요소는 10개로 구성하였습니다. 첫 번째는 생존자 수, 두 번째는 성별에 따른 생존자 수, 세 번째는 객실 등급에 따른 생존자 수, 네 번째는 나이 분포, 다섯 번째는 나이와 생존 여부, 여섯 번째는 탑승 항구별 생존자 수, 일곱 번째는 요금에 따른 생존 여부, 여덟 번째는 나이와 요금 관계, 아홉 번째는 가족 수와 생존율, 열 번째는 성별과 객실 등급 분포, 이렇게 10가지 구성 요소로 구성하였습니다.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는 생존자 수입니다. 그래프에 나타나 있는 0은 사망률이고 1은 생존율로 그래프를 봤을 때 사망자 수가 생존자 수보다 월등히 많은 걸 알 수 있습니다. 제가 이 막대 그래프를 사용하여 표현한 이유는 막대 그래프의 특성인 크고 작음을 한눈에 이해할 수 있는 특성을 이용하여 사망자 수와 생존자 수를 한눈에 파악하기 위해서 막대 그래프를 표현하였습니다. 두 번째는 성별에 따른 생존자 수입니다. 남성과 여성의 생존자 및 사망자 수를 볼 수 있는 그래프이고, 파란색 그래프는 사망자, 주황색 그래프는 생존자입니다. 그래프를 보았을 때 남성의 경우 여성보다 사망자가 생존자보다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여성과 아이를 먼저 대피시켜 여성의 생존율을 높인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객실 등급에 따른 생존자 수입니다. 객실을 1등급, 2등급, 3등급 기준으로 각 객실마다 생존 여부 차이가 있는지 확인해보는 그래프입니다. 이 그래프를 보았을 때 1등급 탑승객이 생존자가 가장 많고 사망자가 적은 반면에 3등급 탑승객은 사망자가 생존자보다 훨씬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나이 분포입니다. 이 그래프는 히스토그램으로 어느 연령이 많이 탑승하고 있었는지 나타낸 그래프입니다. 저 그래프를 보았을 때 20대에서 40대가 주 승객으로 타이타닉에 많이 탑승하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다섯 번째는 나이와 생존 여부입니다. 위 그래프는 커널 밀도 그래프로 데이터 분포를 곡선으로 시각화하여 확률 밀도 함수를 비교하는 데 사용하는 그래프입니다. 그래프를 보았을 때 20대와 40대 승객의 사망 비율이 가장 높다는 걸 볼 수 있고 10대 생존율이 가장 높은 것을 볼 수 있었을 때 구조 순위에 나이가 영향이 있었음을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.
탑승 항구별 생존자 수입니다. 항구 C, Q, S 이렇게 세 항구로 나눠 출발지에 따라 생존율이 달라진지 파악한 그래프입니다. S 항구에서 탑승한 승객이 가장 많았고 그중 많은 비율로 사망하였습니다. C 항구에서 탑승한 사람은 사망자가 적고 생존자가 많은 것을 보아 1등급 승객이 상대적으로 많아 생존율을 높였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는 요금 분포입니다. 요금 분포를 통해서 생존자와 사망자 차이를 분석하였습니다. 그래프를 봤을 때 생존자는 고요금 구간의 생존자가 상대적으로 높은 밀도를 가지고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위 객실 등급에 따라 생존율에서 볼 수 있듯 많은 금액을 내고 탑승한 승객이 적은 금액을 낸 승객보다 높은 생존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덟 번째, 나이와 요금의 상관관계입니다. 나이와 요금 간의 관계를 3점도로 나타내고 파랑은 사망, 주황은 생존으로 구분하였을 때 고요금을 낸 30대에서 40대가 가장 많고 그리고 그중 상당수가 생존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는 가족수와 생존율입니다. 함께 탑승한 가족수를 나타내고 가족수가 생존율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쳤는지 알아봤습니다. 혼자 탑승한 사람은 생존율이 가장 낮고 한 명에서 세 명 같이 탑승한 사람은 생존율이 가장 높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함께 탑승한 사람이 5명 이상 넘어갈 경우 생존율이 다시 낮아지는 경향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열 번째는 성별, 객실, 등급 조합에 따른 생존자 수입니다. 여성 플러스 1등급 조합이 가장 높은 생존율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반면 남성 플러스 3등급 조합이 거의 대부분 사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그래프는 앞서 나타냈던 전체 생존 구조의 큰 흐름을 요약해주는 그래프입니다. 결론은 성별은 생존에 큰 영향을 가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남성보다 여성이 높은 생존율을 보인 것은 여성을 우선으로 구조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객실 등급, 요금의 수준 또한 영향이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상위 등급을 우선 구조했음을 알 수 있고 나이는 어린아이를 우선 구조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가족 또한 적절한 가족수가 생존에 유리한 것 또한 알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에 반면에 항구는 각각 1등급과 3등급이 정해져서 탑승한 것이 아닌 일부 항구에서 1등급 객실이 높게 책정된 것을 알 수 있듯 항구를 통한 생존율과 사망률을 표현하기엔 영향력이 좀 낮았습니다. 이것은 제가 그래프와 대시보드를 생성한 코드입니다.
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